자, 이제 수요 예측에 대한 기법이에요. 자, 그러면서 주관적 예측 기법, 질적 기법으로 한번 가죠. 자, 이 질적 기법이라는 것은 하나의 얘가 수요 예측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자, 얘가 수요 예측이다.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. 그럼 주관적인 예측 기법, 질적 기법은 어, 개인의 주관이나 판단 또는 여러 사람의 의견에 입각해서 수요를 예측해서 주로 중장기 예측에 많이 쓰입니다. 그래서 이 주관적 예측 기법이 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랜드사와 자, 헬머가 개발한 방법이에요. 이게 바로 델타이 법입니다. 예측하고자 하는 대상의 전문가 그룹을 선정합니다. 그래서 집단 질문을 하죠. 의견을 수렴하고, 두 번째, 이 답변을 정리해서 그 결과의 내용을 압축합니다. 결정을 얻는 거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이 방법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 단점이 있으나 예측의 불확실성이 크거나 과거의 자료가 없는 경우에 유용하죠. 자, 우리가 과거의 자료가 없을 수 있는 것이 불확실성에 대한 거였죠. 그래서 특히 설비 계획, 신제품 개발, 자, 시장 전략 등을 위한 장기 예측이나 기술 예측에 적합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장기적으로 규모가 커나가게 되면 설비를 더 규모를 크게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물건을 만들었을 때 계속적으로 신제품을 개발합니다. 시장 전략 등을 위한 장기 예측이나 기술 예측에 적합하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랜드사나 해머, 헬머가 개발한 방법. 예측하고자 하는 대상의 전문가 그룹을 선정하죠. 델타의 법은 이제 전문가가 있는 그 그룹이에요. 그래서 자, 이 볼펜을 만들 때 여기에 대한 전문가들을 다 선정해서 모읍니다. 집단 질문을 하죠. 그래서 집단적으로 의견을 수립해서 두 번째 답변을 정리해서 그 결과의 내용을 압축하는 거죠. 자, 일반적으로 이 방법은 시간과 비용이 또 많이 드는 단점이 있죠. 예측의 또 불확실성이 또 크거나 과거의 자료가 없는 경우에는 유용하며 특히 설비 계획이나 신제품 개발, 시장 전략 등을 위한 장기 예측이나 기술 예측에 적합하다. 자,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